오씨, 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잘 가라.
블러
무빙 어지럽지? 어? 바로 그냥 바로 앞에서 Q 다 피해버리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요네 이걸 푸시하네? 이거 라인 그대로 뒀으면 얘 경험치 날아가는데.
모두가
따끔해용. 와리가리 와리가리 슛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마테라스. 잘 가라.
학살 중입니다.
아니 요네 존나 쉬운데 뭐지? 얘 어떻게 올라왔냐 얘는? 원거리 세 마리 먹으면 육렙 찍히는데.
어떻게 나아가야 하지? 눈을 떴어.
아, 궁 쓰지 말걸 그냥. 까비.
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?
아! 아니 이 새끼 뭐함? 이거 삼 킬 먹고 집어 던지는데? 좆됐다. 어이구야. 이더블유 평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얘 풀 있을 건데 왜 안 쓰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이 반갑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그분 노플이요. <laughs> 아 뭐야, 저리가 이 녀석아. 오케이, 일단 포곤 한 칸 날렸고. 따끔해용. 어지럽지? 어? 너 킬각이다. 오케이 노플. 근데 얘 궁 돌았을 건데? 와리가리? 어이구야. <laughs> 가버렸! 아, 나 Q 다 뺐는데?
뭐고 살살 녹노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고 이건.
첫 곧
요네 이놈 이거 정신 못 차렸나 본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뭐 급을 잡으라고? 오케이.
막을 수
그래? 알리 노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! 그웬 보여주나? 샤샤샤. 그웬 그웬. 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차차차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쇽 쇽. 아니 그웬 존나 센데? 뭔 일이고 이거.
전장의 지배자.
아니 돌아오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!
언제나 쉬움.
요네 노플. 너 거기서 집 가면 죽는다? 죽는다 했다? 그래? 아니 알리야, 뭐 니 혼자 나 막으려고? 미리 한 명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애들 다 나한테 붙었겠는데? 뭐 애들 왜 약해? 아니 뭐 딜 좆도 안 들어오는데? 따끔해요.
썰전
징크스 이리와.
뒤돌아보지
더블 킬.
다음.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났다. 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런 씨발. 아!
퍼스트 블러드.
위림에 보던 애들이 평소에 거의 없는데 이 판은 왜 있냐? 아씨, 네 명이 저렇게 서 있는 건 처음 보네. 이 상대방이 위림배를 저렇게 봤다는 건? 설레도 할 가능성이 있다. 아유, 반갑습니다. 오케이, 자르반 노플.
에, 브랜드 안 내려가나? <laughs> 아트는 여기 왜 와? 아이 잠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필.
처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까비. 처형당할라 했는데. <laughs> 아니, 자르반 이 새끼 칼날 먹다가 처형당하는 게 웃음벨이네. 이 정도면은 그냥 정글 알아서 하겠지? 이 분 삼십 초에 자르반 첫 캠프 먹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 씨, 이건 좀 진짜 변수인데? 우리 정글도 말린 이상 이거 top이나 미드에서 뚫어야 될 것 같은데.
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.
오케이, 아트 노플. 이거 아트 못해서 할만하겠는데? 아트 육 렙 찍기 전에 쇼부 한번 쳐야 되는데 Q 다 빠지면 지금 잘 가라.
너무 많은 죽음을
아트 이거 원거리 다 먹으면 육 렙 될 거라서 한 번 더 박아. 너 노플이잖아.
끊을 수.
오케이, 궁도 빼고. 올 좋은데? 아니 아트야, 이런 리븐 처음 만나보지? 어? 어지럽지 그냥. 보거랑 칸 캐고 집을 갈까? 자르반 아래니까 한 턴 더 째 그냥. 어차피 집 가봤자 이 롱 소드 두 개밖에 안 나와서
실수에서
다음 사이클 돌면은 그냥 따겠는데?
모두
서진이
오케이, top 터졌다 이거.
나아갈 길은
아니, 와드 걸렸나? 아니 이게 살기 감지 제대로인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럭스 구 분에 오 데스 쉽지 않은데 진짜. 야, 이거!
제압되었습니다.
바로 풀어버리면 어떡해. 야, 럭스 십일 분에 팔 데스는 정신 나갔나? 나이스 오리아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근데 이 자르반 제압 못 먹은 거는 좀 아쉬운데.
야이 리신 뭐해? 아, 스턴. 자르반 딱대. 피해주고. 너 이리와. 가 아니고 가라. 보내준다. 오우씨, 뭐 이거 세 명이나 있노? 이큐 날렸으면 가야겠지? W? 럭스 야이년아. 좋아? 십이 대 받고 이기니까. 오. 오케이, 끝났다. 캐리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조통닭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